안녕하세요. 권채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영어로 나라 이름 말해보기 시즌 투 아시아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오백오십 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영어로 나라 이름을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시즌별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뭐 이제 와서 시즌별로 진행한 할 줄은 몰랐고요. 이번 시즌 투는 아시아에 있는 국가들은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에도 넣어드릴게요. 아시아에 있는 나라들 중에 한국, 중국, 일본, 태국은 알려드렸습니다. 그 외 나머지 나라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같은 경우는 North Korea, North Korea. 대만은 Taiwan, Taiwan. 인도는 India, India. 싱가포르는 Singapore, Singapore. 베트남은 Vietnam, Vietnam. 말레이시아는 Malaysia, Malaysia. 필리핀은 Philippines, Philippines. 몽골은 Mongolia, Mongolia. 라오스는 Laos, Laos. 방글라데시는 Bangladesh, Bangladesh. 미얀마는 Myanmar, Myanmar. 네팔은 Nepal, Nepal. 파키스탄은 Pakistan, Pakistan. 인도네시아는 Indonesia, Indonesia. 캄보디아는 Cambodia, Cambodia. 카자흐스탄은 Kazakhstan, Kazakhstan. 스페인을 보면은 케이에이치가 있잖아요. 케이에이치는 묵음입니다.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은 Uzbekistan, Uzbekistan. 이란 같은 경우는 Iran, Iran. 제가 준비한 아시아 국가들은 요 정도고요. 다음 시즌에는 남은 아시아 국가들도 알려드릴 거고, 유럽이나 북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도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